아, 성민 여기 침대에서 이러고 대기 타고 있어.
뭐 대기 타고 있어 또.
딱 전화 걸고 이러고 있었네.
이러고 있었지? 아, 나 어떻게, 나 어떻게,
이렇게 등장도 안 했어. 오자마자 또 긁네.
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 말하고 싶어서 들어온 거 아니야?
아, 그냥 놀라고 들어왔어.
야, 놀고 싶었구나.
베개, 베개도 준비했었구나.
송은석 비니 준비했구나. 와.
머리가 빵 떠가지고 어쩔 수 없어.
은석이 형 그런 거 상관 안 쓴 남자 아니야?
신경 써야지, 아무래도. 아이돌이잖아.
계속 멋있는 각도 자꾸.
야,
뭘 자꾸 멋있는 각을 찾는데야.
열 필터 고르고 있었어?
하루는 뭐 야무지게 그 메이커 헤매 돼 있을 때 켰네?
다른 공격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?
<laughs>
나 나간다.
너 지금 몇 번 필터야?
아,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
나가지 마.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 오, 쌍꺼풀 만들었네? <laughs>
아, 브리즈 도와줘. 지금 2대1인데.